전날 장중에 급등하는 종목 로보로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장중에 27%까지 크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보세요. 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죠, 여러분들?
위해서요.
자, 어떻게 됩니까?
검색기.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24% 수익입니다.
이 종목은 우리 기술입니다. 지난 일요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해드렸고 수익을 남겨드렸던 종목이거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동양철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죠. 우리가 6월 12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이후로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예요. 훨씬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또 어떻게 대응할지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 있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동양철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 있죠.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동양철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인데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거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동양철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4월 27일 날 증권 관련주들 다 주목을 해보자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때 이제 유진투자증권, 부국증권, NH투자증권, 신영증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다른 증권 관련주들도 다 흐름이 좋았는데 좀 편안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좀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 이 종목으로 보여져 가지고 네 종목을 좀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렸어요. 그때 이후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신영증권은 오늘 또 20%까지 추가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유진투자증권인데 뭐 말씀드리자마자 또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오늘 한 8% 정도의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부국증권입니다. 마찬가지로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급등이 나왔죠. 오늘은 장중에 27%까지 급등 흐름이 나오고 꼬리 달리면서 결국은 13%로 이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은 NH투자증권이죠. 마찬가지로 말씀드리자마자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고, 뭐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오늘은 한 3.4%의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3월 14일 날 처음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 5월 23일 날 다시 말씀을 드렸었죠. 전체적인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렸었고, 3월 14일 처음 말씀드렸을 때 이렇게 정리해서 좀 드렸습니다. AI 관련주로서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이후로 크게 상승이 나왔고, 오늘 같은 경우 12%의 급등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에 대해서는 별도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영상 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 인벤입니다. 5월 22일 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은 5.8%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동양철관인데 6월 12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 잠시 빠지긴 했지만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제 상한가 터치하고 결국은 27%로 종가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또 별도 영상으로 저희가 올려드린 적이 있고 또 올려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더 영상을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제주은행입니다. 6월 12일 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드리자마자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5.54%, 6% 그 정도 이제 상승하고 있는데 좀 더 지켜보시면 되겠죠. 이 종목은 SK디스커버리입니다. 우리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도 아마 4월 27일 날 그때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4월 17일이네요. 4월 17일 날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거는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당분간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KCTC입니다. 4월 27일 날 이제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이 나왔는데, 예전에 여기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작년에 여기서 한번 추천드리고 크게 급등이 나왔는데, 또 최근에는 4월 27일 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러고 나서 천천히 움직이다가 결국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현재로서는 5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꼬리가 달리고 있죠, 계속. 그래서 언제든지 이격을 좁히는 22평선까지 이제 급락도 나올 수도 있는, 그래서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하셔서 대응을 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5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일단 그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 종목은 신영와코로입니다. 우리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4월 25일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당분간은 그 기준으로 대응을 좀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한국앤컴퍼니입니다. 작년 6월 10일 날 한번 말씀드렸었고 상승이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5월 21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었어요.
뭐 전고점까지도 일단 돌파를 했기 때문에 뭐 좀 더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두산입니다. 우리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라고 그랬죠. 뭐 작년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부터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었고 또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여기서 가장 최근에는 4월 27일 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처음 추천해 드릴 때만 해도 이 종목이 이제 무겁다고 느끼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올라가겠느냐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무겁다 가볍다는 어디까지나 개미들 기준이라고 그랬죠. 세력은 여력이 되면은 얼마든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보란 듯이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4월 27일 날 이렇게 이제 정리해서 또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 22평선 이탈하면 웬만하면 다 정리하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은 한 7.3% 정도 반등 흐름이 나왔죠. 근데 지금 바로 매수하기는 좀 힘들어요. 만약에 다시 22평선 위로 올라오면 추가적인 매수 기회가 올 것으로 보여지니까 좀 기다렸다가 좀 대응을 좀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맥점이 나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분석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앞으로 추천해드릴 종목이 많을 텐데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짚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주방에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주주방에도 별도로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그 개별 종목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주방을 잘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게요. 훨씬 더 많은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추천 위주로 좀 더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게 될 겁니다. 잘 활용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저 남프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대응을 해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때그때 이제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매일같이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돈이 몰리는 그런 테마들이 있죠. 그래서 관심 종목들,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될 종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되는데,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다 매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텐데 거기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과정이니까 이걸 좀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그 다음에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걸 좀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저희가 이제 이런 노하우들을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도 나중에 손발이 좀 정확하게 맞아집니다. 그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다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거는 좀 드리는 거니까 저희 나름의 굉장히 노력을 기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먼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우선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신뢰가 있어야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때 가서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정확하게 이제 손발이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매수 신호 드리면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매도 신호를 드리면 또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으면 이건 또 이루어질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라도 저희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충분하게 또 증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하시고 저희는 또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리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와 본질적인 관계예요. 이 관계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좋은 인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또 오랫동안 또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이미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저 남프로가 책임지고 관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양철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죠. 이 파동과 이 파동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에와 이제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이제 집중해서 여기서 터졌거든요. 여기서 쭉 상승을 했다가 외봉으로 쭉 빠져버렸죠. 이거 자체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앞에 이제 매물을 소화를 해가는 그런 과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다 이제 다시 이제 끌어올린 그런 형국이었죠. 1차적으로 여기서도 매수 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저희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추천해드리진 않았었고 다른 종목으로 이제 수익을 남겨갔었던 그런 과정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한번 크게 이제 반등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이 앞에 매물을 다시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물량도 굉장히 잘 들어왔고, 그러고 나서 흘러내려 버리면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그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박스권으로 만들어 갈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22평선 위로 끌어올렸죠. 그래서 여기서 처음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잠시 빠지긴 했지만 저 다 정배열이 되어 있었죠. 장기 이평선들이 112평선, 224 이평선, 448일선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고 조정을 줄 땐 거의 거래가 없었었고, 그래서 좀 더 지켜보면 된다라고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보란듯이 상한가 가고 조정을 주고 다시 또 상한가 터치하면서 결국은 27%로 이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로 이제 전고점까지 이제 돌파한 형국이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차트를 같이 보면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를 했죠. 단순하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세력선 돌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서 살펴봐야 되는데, 추가 매수하기는 좀 애매한 구간이에요. 추가 매수를 한다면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눌러주고 22평선이 올라왔을 때 최대한 22평선 근처에서 매매하는 게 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흐름으로는. 그래서 그런 기회를 좀 엿봐야 될 것 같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리할 이유가 없겠죠. 여기서 바로 쭉쭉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살짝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22평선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데, 계속 좀 지켜보면 됩니다. 이 종목 살짝 눌러준다고 하더라도 뭐 특별히 염려되는 부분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물량이 잘 들어왔고 그랬기 때문에 올라가게 되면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계속 살펴보면서 점검을 해드릴게요. 내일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오면 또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했죠. 거기에서는 종목 추천 위주로 좀 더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릴 테니까 또 많은 수익을 좀 남겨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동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동양철관에 대해서 문자로 대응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주방이 별도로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가지고 계신 분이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더 최선을 다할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동양철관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려야 되죠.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건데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좀 먼저 봐야 돼요. 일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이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리죠. 그리고 무너뜨리고 다시 회복하는 이 지점에서 갑자기 수직 상승을 하죠. 그죠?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현대로템을 좀 같이 한번 볼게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거든요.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비슷한 시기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갑자기 이제 추세를 무너뜨리죠. 근데 이어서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리게 되니까 그때부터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종목은 신영증권이거든요. 얼마 전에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이것도 이제 추세를 타고 가다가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형적으로 개미를 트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개미를 한번 틀고 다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올리는 것 자체가 절대 이제 개미가 할 수가 없거든요. 세력이 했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추천해드리는 이 종목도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렸죠. 근데 여기서 만약 세력이 나갔다고 한다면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흘러내려야 맞죠. 근데 여기서 다시 강하게 올렸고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거든요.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 순매수를 잘 하지 않아요. 그러면 결국 다시 장기 이평선으로 끌어올렸다는 것 자체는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거예요. 여기서 이 앞에 이제 전고점이었잖아요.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흘러내렸는데 한번 추세를 무너뜨렸는데, 근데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렇게 보시고 접근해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 놓치는 게 좀 아까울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조만간에 마감이 될 겁니다. 세력 매집주는 또 한번 개미가 많이 붙으면 또 의도적으로 한번 더 뺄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무한정 드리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이 종목에 대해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매수적인 관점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종목이 몇 개 안 돼요. 1년에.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이 내용에 대해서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자로도 계속 알려드리게 될 거고, 그래서 손발 맞춰가지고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이용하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